미친 짓이야. 난 진짜 미쳤어. 이게 무슨 짓이야. 대만이 살짝 지루해져가지고 친구랑 얘기하다가 그럼 어, 일본으로 와 하는 거예요. 친구가. 갑자기 티켓을 알아봤더니 오늘 밤 새벽에 이제 한국 경유해가지고 가는 비행기가 좀 저렴한 게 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남쪽 끝이잖아요. 대만 남쪽 끝 켄팅이라는 곳이거든요. 내 친구도 미친 줄 알았을 거야. 진짜 간다 간다만 하지 이렇게 그날 당일날 가는 애가 어딨어. 나 진짜 왜 이렇게 살지? 존나 재밌네. 와, 시간 칼이네. 찌잉. 야, 아무 데나 앉는 건가? 친구들한테 갑자기 일본 간다고 하니까 다 미쳤냐고. 멀고 배고프고. 쭈잉. 아, 아, 谢谢. 어, 먹을 거 많아, 먹을 거 많아. 일본 가는데 라면 먹고 가는 것도 좀 오반가? 다 일식이네. 일본 도착합니다. 어, 밀크티, please.
Uh, sugar?
어, no sugar.
No sugar, ice.
어, thirty.
Okay.
이것도 이천 얼마? 한식인 건가? 감자 쇠고기 냄비가 뭘까? 와, 이거 백육십팔인데 이게 뭐야? 거대한 냄비가 나왔어. 여기 몰 같은데 안에서 먹으면 엄청 싸구나. 엄청 맵게 해달라 했거든요. 이게 치즈인가 위에는? 와, 미쳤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음식이네. 맛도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사실은. 뭐가 이렇게 고, 공항이야, 공항. 겁나 크네. 빨리 빨리 빨리. 할 수 있어. 아, 你好. 어, 어디지? 타오위안.
桃园。
아.
谢谢。这边 OK。
아, 예, 예, 谢谢.
OK，谢谢。
<laughs> 이거 놓치면 비행기표 두 장 날라감. 날라가면 웃기겠다. Kiss and ride. 어, 키스하고 타세요. 이거 같은데? 对不起. 이거 맞아요?
这个 呢？
이거, 이거 맞아요?
这个呢？
감사합니다. 谢谢. 문 열어요, 제가? 내가 아, 문 열, <laughs> 기다려요? <laughs> 내가 문 열고 타는 기차인 줄 알았네. <laughs> 아저씨 놀랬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병원 냄새. 아, 타오위안 airport 가는 이거 한국어로 다 써있어.
어디야? 진짜 하루 종일 어디야라는 말밖에 안 한 것 같아. 도쿄 구 도. 구 도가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 날씨였더라? 열려라 참깨. 여기 게이트 안에 들어왔는데 기도실이 여기 기독교, 불교, 무슬림 이렇게 기도실이 다 각자 있어요. 한 곳에 무교를 위한 약간 쉼터 이런 것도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진짜 옆자리에 아무도 없으면 내가 진짜 일본 내가 진짜 잘할게, 일본. 와, 한국에 왔는데 집에를 못 가네. 김치찌개 한 그릇 못 먹네. 와, 가방에 안 쓰는 짐이라도 보내고 싶다. 엄마, 나 지금 공항인데 여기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직원분한테 침낭이랑 이런 것 좀 집으로 택배로 보내달라고 부탁드리고 있거든? 편의점 직원분이 택배 보내주시지, 보내주시겠지? 집으로 보내주실 거야. 대만 사람 친절하다, 다 친절하다 하는데 진짜 한국 사람만큼 친절한 사람 없는 것 같아. 숙소. 빨리 빨리. 아, 페이팔 기억 안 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우와, 개 추워. 나 한국말 다 돼 있구나. 대만보다 더 잘 돼 있네. 그렇겠지. 한국인이 이렇게 많은데. 아직도 이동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 오늘의 마지막 교통수단, 버스를 탑니다. 터져줄 뻔했네. 이게 뭐야 대체? 나리키리 컨셉. 이만 얼마대? 엄청 저렴했어. 아, 와, 이거 아니, こんにちは. 생각보다 높네. 엔저라서 확실히 물가가 저렴하게 느껴지긴 한다. 한국에 비하니까. 팔백 원대라는 거니까. 이거 빵 하나가 구백 원? 천 원? 추로스 같은 거. 음. 지금 너무 추워서 일단 여기 근처에 샵이 있길래 옷을 사러 가고 있고, 이거 뭐야? 일단 옷가게 문 닫기 전에 옷부터 사고. 이거 뭐야? 이거 또 식당인가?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일본의 매력이구나. 어머, 미쳤다. 여기 봐요. 식당인가 봐. 이거 냄새 맡기 전에 어떻게 알아 이게 식당인지? 어머 어머, 식당이었어. 맛집이다 여기. 일단 분위기 냄새 맛집. 냄새 맛집인데 일단 옷 사야 돼. 추워 추워. 어머 어머 어머, 감당 못해. 여, 여기가 약간 빈티지 골목인가 보네. 팔천구백 원. 어, 팔천구백 원 같이 생겼네. 팔천구백 원도 안 되게 생겼는데? 이게 다 팔천 원대네. 음, 귀여워. 다 천 원이라서 이것도 근데 맞는 건가? 아, 아, 니, 어, 韓国人です。
Where are you from? Oh, oh, try, okay.
Can I try? 아, 谢谢. 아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아니야.
어, 따뜻하다.
Today very cold.
Yeah, today's 어, 이거 팔천구백 원?
음.
응. I will do this.
네, Korean food good ね。
아, Japanese food.
어? No, no, no.
응.
Korean food good.
No, Japanese food. Why cheap?
うん、very cheap. えー、 service price.
Service price.
うん、これも、フォー、うん。いや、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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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어떻게 팔천구백 원에 살 수가 있지, 옷을? 청바지랑 잘 이쁘게 입으면 얼마나 예쁠까? 일본 이래서들 오는구나. こんばんは.こんにちは. 오. I like this music. 음, 진짜 오래된 거다. 여기는 소화하기 약간 힘든 거네. 아, 너무 재밌잖아. 뭐야, 뭐야. 이거 또 사러 와라, 이거. 내가 보기엔 내가 내일 이거 사러 온다. 이거, 이거 무거워. 어, 음악도 달라졌어. 이거 너무 좋아. 어, 이 골목 한 방에, 한 방에 훅 갔네. 아, 다 별로네. 오, 육만 원에. 괜찮네, quality가. 눈 돌아감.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 어떻게 이렇게 추울 수가 있지? 오늘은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일본인 친구인데 어, 대만에서 만난 친구. 와야. 그 친구가 어떻게 또 오늘 딱 오사카를 여행한대요. 그 친구를 오늘 만나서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입을 수 있을 만큼 입었다. Hi!
Hi.
<laughs> 반가워.
<laughs> こんばんは。
어, nice to meet you.
아, 아, just meet. 아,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You practice.
Yes.
Oh, thank you.
What do you want to eat?
Mm, Japanese food.
Japanese food.
Mm.
Ah,
I bought this one today. Mm. Like, uh, one thousand. It's good, isn't it?
it's good. Yes.
Mm. <laughs>
Give me 아,
What is that? 오, 핫팩.
카이로.
카이로?
카이로.
카이로. 어, 谢谢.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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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is it? 어, ありがとう. I was keep saying 谢谢 in here <laughs> because I was in Taiwan yesterday.
Yeah, it's for you.
Have you ever been to Osaka before?
Yes. Uh, five times.
Mm, many, five times.
Yes. Uh,
Wow. Oh, it's nice. That's why people said Osaka, Osaka.
오사카, 오사카.
어.
Okay.
<laughs> Who is this guy? I don't know.
Uh, but but uh, he's uh, very famous.
<laughs> You don't know. Maybe we need to take picture.
Okay.
Everyone is taking picture here, isn't it?
Mm.
<laughs> I think we should drink Asahi.
Asahi.
I like that.
Uh-huh.
여기, 어, I wanna see the. 아,
観覧車。
어, how did you know?
ああ。How did you know?
어, 관람차.
Oh, see?
어, 아, in, in Japan.
Ah, in Japan, 観 覧車。
아, is it? I thought you were saying Korean. <laughs> 가자. 응. Wow, it's moving. <laughs> Everything was like a Chinese language. And after letters change it.
Oh, uh-huh.
I like this. <laughs>
Oh, Korea.
응. 오. Hi. <laughs> Hi. <laughs> You stay there and you're doing like this. Ah, I'm gonna take picture of it. Actually, I don't really know about Japan. Like, I only been the Hokkaido, Sapporo.
Uh-huh.
So I don't know other city where.
Oh, very different.
Mm. I thought the Japanese culture was not really matching with me because like mm, it's too polite.
Uh,
You, you know, I'm not really polite.
hmm?
Isn't it? Because I'm like keep making fun. Mm.
Uh,
So okonomiyaki is your favorite food in Japan?
yes.
Mm.
In Osaka?
Mm. Ah, Osaka is famous.
Yes.
Ah, okay, okay, nice, nice. ありがとう. 작은 골목들 너무 예쁘다. I think I like Osaka. How about Fukuoka?
Uh, more uh, comfortable to live.
음. 아, but you don't go school?
Yeah, uh, finished.
Can I ask you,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Like, what is your job?
なんて言ったらいいんかな。Relate to energy?
Uh, like a solar power.
Yes.
Ah, what did you study? What is your major?
What? Ah, chemistry. Chemistry and uh, earth environmental.
Oh, oh, you're the smart guy?
Really?
<laughs>
<laughs> No, no, no.
그쵸.
We make uh, okonomiyaki.
응. You?
Yes.
You gonna make it?
Uh, we.
Me? It's cooking class?
Yes.
Have you went to cooking class? <laughs>
に名様でご予約はされてますか？
오, 우와, 우와. 겁나 신기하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is one or this.
응. 아, 이게 방법이 있네. 이렇게 반죽해서. I like here, thank you.
Oh.
乾杯.
Bye.
<laughs> 음.
美味しい。
So good.
This is Asahi.
Mm. So creamy.
Mixed well.
Mm. Are you good at cooking? You cooking well?
Yes.
<laughs> This is my first okonomiyaki.
うん。
Mm. <laughs> So when you met in the Taipei, we said that like I said 未来で待ってand like me uh Mirai was not really far.
あ、未来 で待って。
We met in two weeks ago, one week ago, ten days ago.
ten, ten days? Yeah.
Um, you didn't know I'm gonna come.
Yeah.
Mm, me too.
I'm, I'm happy to meet again.
<laughs> Really? Thank you. Uh, hi, ありがとう. Like, oh, like, um, high tone.
Ah, uh, uh, high, high tone voice? High tone, yeah.
Mm, びっくりした. Like this. Like, <laughs> oh.
ああ、びっくりした。うん。
If I surprised for that, I'm gonna say, oh, like this. How about you? When Japanese guy like surprised, how to say it?
ああ、おう。
Ah, uh, Japanese guys are like like not really cute way.
うん。
Ah, uh, only girl.
Only girl, uh, the guys want to uh, be be a cool.
Mm. Uh-huh.
So.
Oh, it's okay. You don't have girlfriend?
I have.
Why?
<laughs> I don't know. I I I, I want.
Where are you going? Ah, you have something more? What is that?
Ah, this is uh, yakisoba. Do you know?
어.
Do you like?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와. 와.
Yeah, dancing.
음.
I
와. 楽しいです。
楽しいです。
うん。なおい。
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うん。うん。うん。
うん、うん、美味しい。
うん。
맛 맛있어요?
うん。うん。
Oh, thank you.
So basically, uh, okonomiyaki and yakisoba, same stuff, same ingredient, like same sauce.
うん。Uh, yes, depends on.
음.
In my family, uh, different sauce can say uh, complete it.
음.
More.
와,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なんかそういう優しい、優しい。
優しい。I pay.
No.
Yeah. Uh, next.
When? When did you pay it? No, today is on me.
Ah, uh, wait.
벌써 내버렸네. 미쳤나봐. 왜 저래? 학생이 돈이 어디, 학생 아니구나. 응. 겁나 착하네. 겁나 미안하네. 지하철 타고 어디 간대요. 템바인가 뭔가? 일본인 친구 있으니까 좋구만. 나 좋아하나 혹시? 어서 오세요. Actually, 어서 오세요. But they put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it's 어.
오.
But they put 오.
우.
<laughs>
어, it's wrong. 어.
응. <laughs> 이 what is this? 히쿠.
어.
Mm.
아, you want me to try? Going to.
Tenma. 아,
I'm sorry. Nice. What was the name of station?
Tenma.
Tenma.
Famous supermarket.
Is it? Why?
Oh, yeah, I, I don't know.
You don't know? What do you mean famous supermarket? <laughs> Everyone wanna go there?
No, everyone but, but uh, famous.
<laughs>
Just famous, just famous.
여기에 폰즈 소스가 있어요. 간장처럼 찍어 먹는 건데.
Take take out to home.
어. 아, so when they go back to the home?
Yes.
Okay, let me get some ponzu sauce and then <laughs> Bye.
I, I, I haven't ever seen.
와, 여기 완전 포장마차 촌이다. 우와. 우와. 완전 local 포장마차 느낌.
焼肉。
야키니쿠. 음. 여기 옷 주는 곳에 왔습니다. 밖이라서 엄청 추워. Order whatever you want. <laughs> Cheers. 음. 음.
You like it?
음. 음. 완전 맛있어.
맛있어.
어, 완전 맛있어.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 ません。いえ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優しい。 Oh, Japanese people are so nice. Mm, it's okay, it's okay. I heard that Japanese people are really like quiet normally, but after drinking, they are really like uh, talking a lot and loud.
Yes.
Mm. You too?
No, I
After drinking,
no change.
no change.
Mm.
Mm.
失礼します。小林、えっと、小 林盛りですね。
Just town. はい。
はい、失礼します。
So
強火でついてますかね。
here is cold and here's warm.
Ah, yeah. Oh.
Mm.
Is Korean eating intense?
Mm, a lot.
You lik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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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え、ゆいちゃん今日電車っすか？
Mm. I can live in Japan. Mm.
I like this sauce.
Mm.
Uh, when I was a child, uh, I I put on the uh, rice and I eat it.
Mm. Mm. Oh, this is so local.
Yeah.
I like this. Mm. How much is this one?
Uh, eight hundred yen.
Mm. But here is cheaper than other place, right?
Mm-hmm.
Uh, is it ready?
一個ちょうだい。
What?
Uh, he said, uh, I, I want to, uh, yes.
Eat this? <laughs> Come and sit.
Uh, uh, I think he, he think uh, we are uh, not Japanese. So he, he said Japanese word.
Ah.
Uh, because uh, Japanese is uh, don't say don't say don't sing uh, the yes yes.
They Ah, in front of people. Mm. <laughs> Is it the Japanese culture? I heard that they talk behind.
Oh yes, uh, Japanese culture, I think.
Do you think so? <laughs>
But de- depends on depends on.
I heard that, but I didn't really believe that. I don't believe like if I didn't see it.
Mm.
I 너무 추워서 핫팩을 사. Oh, where did you find it? You stole it?
I I find a convenience store.
Today?
I uh, yes, I bought.
You had it? Then use that. You feel cold, isn't it?
Mm-hmm.
응.
Yokucha.
요구차. Open it.
Okay.
<laughs> I told you I'm rude. <laughs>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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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리가또. 음.
Good.
음.
Mm-hmm.
여기 무슨 조개구이 집 같은데?
아니
You order the meal?
Yes.
<laughs>
그럼 뭐 나오는
시라즈라고 약간 멸치 같은 게 들어있네. <laughs> 멸치가 들어있어.
ありがとう。
Okay, no worries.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비벼서.
아 우리보다 열한 살 많아.
음! Why you don't have reaction?
Uh,
When you have like some good food, how do you do? <laughs> Don't say anything.
포탑 잘하고.
What is the potato soju?
mm.
Like a potato tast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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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laughs> What is a potato soju? <laughs> Today, do you want to drink potato soju? <laughs> Yeah, that's my favorite. <laughs> Because I love potato. What is your M B T I?
Hmm?
M B T I? I?
E E R I U
Really? You're E? Uh, E N F P?
E N F P.
Mm.
Mm-hmm.
E? Are you sure you're E?
Yeah.
Really? <laughs> E?
Maybe. Uh, English is I I I don't speak well, so I yes.
Ah. If you speak Japanese, you're talking a lot?
Uh, <laughs> yeah, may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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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laughs> Really? <laughs> I don't like that. <laughs> 아, 숙취 미쳤다. 술은 잘 받는데 숙취가 안 받아요. 이 와중에도 맛집을 가겠다고. <coughs> 죽을 것 같아. 줄 서 있는 것 같아. 아, 왜 줄 섰어? 아, 예쁘다. <coughs> 줄이 너무 긴데 이 앞에 한식집 갈까? 이렇게까지 해서 아는 일본. 우와. 어. 입에서 녹는 키요슈 차슈. 여기 이렇게 하이볼이랑 레모나이 이런 게 저렴하니까 사람들이 먹고 취하지. 매실소다, 굵은 고추 토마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냥 라멘이네. 토마토랑. 완전 해장. 완전 매콤새콤. 엽떡 중간보다 좀 매운.